자, 우리 의석이 아들이 오른쪽, 경린이가 이제 의석이 옆에 경린이.
아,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올리는 건가요, 이게? 아, 진짜로요?
그래요.
어, 네.
야, 경린아. 야, 너도 멋있고 의석이도 멋있는데 경린이가 얼굴이 조금 크다잉? <laughs> 조금 커.
어, 이거는 방송에 나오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야. 아, 그래, 알았어. 야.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모자이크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야, 근데 경린이 너무 멋있어. 근데 의석이는 얼굴이 너무 조그매. 너무 조그마.
아, 드세요.
술을 저 따라. 야, 아유. 야, 우리 아들하고들이 술 마시는 거 너무 좋죠. 그렇지. 자기가 이제.
이렇게 찍는 거예요, 그냥?
그치, 뭘 저런 걸 계속 찍어.
야, 우리 셋이서 한번
아니, 어머니까지.
완샷 말고, 완샷 말고, 아니야.
어머니까지. 아니, 어머니.
찍어야지. 카메라맨, 카메라 워먼.
아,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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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야, 자기야, 야.
어머니, 어머니. 같이 해주세요.
와. 어이. 안주도 없는데 이거 안 먹었어.
어차피 뭐.
자기 내가
네, 네. 깜짝아.
어때야? 응? 야, 괜찮지?
아, 이거 영상이구나, 이거.
예.
영상이야?
아, 예.
영상.
아, 예, 예, 예.
동영상인데 사진도 아닌데.
영상 사장님, 여기, 쪼끼쪼끼?
예, 쪼끼쪼끼.
예, 황보초등학교 앞에 쪼끼쪼끼. 아, 예, 저희가 많이 애용하겠습니다. 예, 잘 나왔습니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 자, 우리 아들 친구, 아들하고 이렇게, 예, 한잔하고 있습니다.
아,
야, 이 아들하고 한잔한다는 건 영광입니다. 이거 사실. 제가 이게 술 취해서 오늘 헬렐레 멜레 하고 세상이 잘못된 걸 꺾는다는 거야. 나는 반대인 입장이다.
대박.
대박이지.
네.
오케이? 자, 의석아, 나 이런 사람이야. 내 경인이하고 이 술 한잔 딱 할게. 경인이 술 없.
아, 예, 감사합니다.
야, 경인이 술 딱. 짠짠 짠짠 짜라라라. 어!